큐. 너랑 나랑 하랑. 컷.
이것이 하랑. 지금 지원 하랑. 우와, 캠퍼스다. 대학교에는 수많은 대외 활동이 있다. 단과대 학생회, 총학생회, 축구 동아리, 농구, 야구, 검도 등등. 그래! 나는 인싸가 되기 위해 대외 활동을 하기로 결심했다. 그렇다면 어떤 활동을 해야 하지?
홍보대사?
대학생활의 백과사전 공구학번 노 선배는 말씀하셨지.
뭐? 홍보대사? 홍보대사는 말이야.
고급지고 멋스러우며 단정한 핏의 단복, 부드럽고 환한 미소, 학생들의 안내를 좌지우지하는 손짓, 누구보다 자유롭게 캠퍼스를 거니는 위풍당당한 걸음걸이, 그리고 무엇보다도 빛나는 저 명찰. 그래, 나는 홍보대사가 되기로 결심했다. 매년 2학기 학교 공지사항에 올라오는 홍보대사 모집 공고를 확인하고 나는 홍보대사에 지원했다. 자기소개를 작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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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접을 준비하고 안녕하십니까. 준비하고 준비하고 드디어 간단한 이력서를 제출하고 서류 합격을 기다린다. Yes, get it! 그렇게 준비한 대로 면접을 보았고 드디어 나는 기대하던 홍보대사가 되었다. <laughs> 하랑 지원 하랑 지원 하랑께 지원 하랑께. 나는 홍보대사가 되어 멋진 단복을 입고 멋진 명찰을 차고 홍보 모델 촬영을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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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유튜브 촬영을 하고 또 하고 또 한다.
NG NG
다시 다정다감하고 은근한 목소리로 구독 영상 부드럽고 상냥한 목소리로 캠퍼스 투어를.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네, 이쪽입니다 여러분.
드세요.
감사합니다.
하면 매우 힘이 난다. 후에 홍보 영상 사진에 나와 있는 나를 보며 유튜브 콘텐츠에 나와 있는 나를 보며 나로 인해 구독자가 올라가는 것을 보며 캠퍼스 투어를 하고 있는 여하구 아니 나를 보면 홍보대사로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나는 강릉원주대 홍보대사 하랑이다. 저도 주세요. 도전 하랑.
아따. 흠이 고생하는구만. 자네가 뭐라고? 홍보대사 하랑. 얼른 지원 하랑께. 아직도 지원 안 했냐? 지원 하랑께?